월급날이면 기분이 좋아졌다가도 통장 잔고를 보면 한숨이 나오는 우리. 돈은 그냥 숫자인데 왜 감정은 그 숫자에 따라 오르락내리락 할까요? 오늘은 돈에 흔들리는 마음을 함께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돈이 감정을 가지게 하지 않으려면 감정이 돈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한다. 저우신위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로운 하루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의 책 한 구절은 심리학이 돈을 말하다, 저우신위에 교수의 저서입니다. 저우신위에는 돈과 감정의 관계를 심층적으로 분석하며 현대인의 재정 스트레스를 해소할 실천적 해법을 제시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책은 출간 이후 돈 앞에서 흔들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이해하게 해주는 심리학 책으로 많은 공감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돈을 단순한 수단이라고 여기지만 실은 감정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돈이 많을수록 더 행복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작은 일에 감동하지 못하는 자신을 발견한 적 있으신가요? 저자는 말합니다. 돈은 감정의 뿌리에 닿아 있는 존재다. 불안한 사람은 더 많이 모으려고 하고 외로운 사람은 더 자주 쓰게 된다고요. 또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등장합니다. 돈이라는 단어를 보기만 해도 사람들의 공감 능력이 눈에 띄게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돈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감정적 연결을 막기도 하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돈을 멀리하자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돈에 휘둘리지 않으려면 돈이 내 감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먼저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책이 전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돈을 잘 다루려면 먼저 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 돈의 흐름은 결국 감정의 흐름이기도 하니까요. 오늘의 실천과제 세 가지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감정이 흔들릴 때 나도 모르게 꺼내는 지갑 반응을 한번 관찰해 보세요. 기분 전환을 위해 쇼핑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해소하려고 하진 않으신가요? 두 번째, 지출 내역 중 감정에 따라 결정된 소비를 하나만 골라보고 그때의 내 마음 상태를 떠올려 보세요. 왜 그걸 샀을까? 보다 그 순간 내가 뭘 느꼈지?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세 번째, 그리고 오늘은 돈이 아닌 관계나 감정으로 나를 위로해주는 행동을 하나 해보는 것도 좋겠죠. 좋아하는 사람에게 전화 한 통, 스스로에게 칭찬 한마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나는 돈보다 마음을 먼저 챙깁니다. 나는 감정을 소비로 대신하지 않습니다. 나는 나의 지출을 따뜻하게 바라봅니다. 나는 불안이 아닌 계획으로 돈을 다룹니다. 나는 필요와 욕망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맞는 소비 방식을 찾습니다. 나는 지갑이 아닌 마음을 먼저 들여다봅니다. 나는 행복을 숫자가 아닌 감정으로 느낍니다. 나는 돈이 아닌 내 삶을 주도합니다. 나는 나의 선택을 신뢰합니다. 나는 충분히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나는 오늘도 균형 잡힌 삶을 만들어갑니다. 오늘은 마음의 움직임을 기억하며 돈 앞에서도 나답게 선택하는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